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꿀꿀꿀.
처음에만 이렇게 인사 발랄하게 하고 그 다음은 대꾸도 안 해주고.
제가 언제요?
<laughs> 지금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이제 음력 4월 초파일이 다가오고 있어요.
네.
네. 양력으로는 저 가정의 달이에요.
네.
네. 돼지띠 분들 운세 봐주실까요?
<laughs> 네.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힘차게 달려볼까요? 근데 돼지가 힘차게 달리진 않네요. 꿀꿀꿀꿀.
돼지띠 분들
<laughs> 띠뚱띠뚱. 어떤 강아지 생각난다. 도담이라고 생각난다.
<laughs> 도담이라는 강아지가 있어요?
<laughs> 네. 띠뚱띠뚱. 아, 그거 생각난다. 그 앞에 이렇게 이거 이상하게 바켓 같은 거 쓰고 있고.
네.
저 왜 갑자기 걔가 생각나지? 이게 돼지같이 않은데.
돼지야? 몸은 좀 돼지 같나 보죠, 뭐.
자, 돼지는
네.
복돼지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4월 달에.
네.
복돼지를 꿈꾸면서 돼지띠를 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2살짜리 돼지띠부터 볼까요?
26세.
<laughs> 26세부터 봐요?
네.
자, 우리 26세 을해생에 나는 돼지띠를 보겠습니다. 원래 복 들어오는 돼지인데 안타깝다. 26세 취직운이 별로 안 좋네요. 아, 근데 군대 가죠, 이 나이에. 아닌가?
아니요?
아닌가요?
네.
근데 저는 그냥 군대 가는 건 그냥 물어봤고요. 취직운이 조금 안 좋게 보이네요. 26세.
아, 근데 뭐 늦게 가시는 분들은 가실 수도 있죠.
아, 그래요?
네.
근데 저는 4월달만 봐드리는 거니까 4월달 직장운이 조금 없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조금 4월달은 기다렸다가요. 그러면 한 5월달에 직장을 잡으시는가. 이건 눈이 높아서 그런가 보다. 우리 의뢰생들이 눈이 높은가?
네.
저는 20대를 잘 안 만나봐서 모르겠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4월달 운세를 봐서는 의뢰생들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복 많은 의뢰생 26세들 아니면은 26세 자녀를 둔 부모님, 혹시라도 요런 자녀가 취직을 못하고 있거들랑 조금 위로의 말씀을 해주세요. 이번 달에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을 못 잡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번 달 아니면 뭐 다음 달에 하면 되는 거죠 뭐. 4월 달에는 직장의 문이 좀 닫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자, 연애운은 괜찮습니다.
네.
아, 연애운이 안 괜찮고 직장운이 열려야 되는데.
그래도 그때는 연애운이 더 중요할 때죠.
젊은 사람이라고 또 젊은 사람 편을 들었습니다. 어쨌든 의뢰생 26세, 직장운은 조금 안 열렸는데 연애운은 열렸습니다.
음,
자, 이런 거 괜찮습니다. 직장운은 안 열렸는데요. 혹시 내가 내 부모나 내가 물려준 재산으로 혹시 뭐를 하려고 그런다거나 아니면 알바운은 있는데요. 근데 어떤 본격적인 직장운은 없는 것 같아.
네,
근데 친구들하고 뭘 하려고 그러는 거, 이거 괜찮습니다.
네,
여럿이서 제가 볼 때는 네다섯 명에서 뭐 몰려서 하는 요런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 이 말이 나오는 거 보니까.
네,
요거 괜찮습니다.
음,
이게 동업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한 네다섯 명에서 뭐 모여서 꿍짝꿍짝 하는 거, 요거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괜찮아요.
네,
요즘에 그런 거 많죠. 왜 돈 별로 안 들이고 친구들끼리 모여서 뭐 하는 거. 자, 의뢰생 26세 요거 괜찮습니다. 동업적으로 뭐 돈 얼마 안 들이고 하는 거 요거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요렇게 고급 직장이나 요런 직장에 들어가는 건 어렵습니다.
네,
연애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알바 괜찮습니다. 근데 그 특별한 직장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혹시라도 공무원 시험 보는 거 어렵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계해생 38세 결혼 못하신 분 결혼할 수 있습니다. 결혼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애운은 당연히 있겠죠.
네,
그리고 결혼운이 있다는 거는, 제가 결혼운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요, 4월 달에 결혼을 한다는 게 아니라 물론 결혼할 수도 있겠지만 결혼할 수 있는 처자를 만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또 남자를 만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중매, 연애 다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앞에서 대답만 하니까 너무 웃긴다. 그러니까 계해생 38살 되신 분 중매나 연애운 다 있으니까요. 4월 달에는 부지런히 움직이셔서 내 짝을 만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기회 놓치시면 노처녀, 남자를 뭐라 그러는 거죠? 노총각.
네,
노처녀 노총각 합동 결혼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 재물운을 보겠습니다. 재물운은 괜찮네요. 계해생 재물운 괜찮습니다. 자, 부부운을 보겠습니다. 부부운도 저는 4월 달에는 괜찮은 걸로 보여요. 자, 혹시 아이 없는 사람, 아이가 생기는 걸로 보입니다.
네.
자, 삼신할머니 내려온 것 같습니다. <laughs> 삼신할머니가, 자, 4월 달에는 부부운이 괜찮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부분이 괜찮으면요? 아가가 생겨요.
<laughs> 우리 빨리 방송 끊어야 되겠다. <laughs> <laughs> 자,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삼신할머니 저 운 좀 불어넣어 주세요. 저 쌍둥이를 줘도 괜찮고 샨둥이를 줘도 괜찮습니다. 자, 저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부부운이 좋으면 그렇죠?
네.
아가운이 <laughs> 좋을 것 같죠?
네.
자, 오늘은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운도 좋아요. 오늘이 음력 며칠이야. 아무튼 오늘은 아가가 탄생하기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삼신할머니 눈 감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좋은 천두복숭아, 하늘의 천두복숭아, 그 다음에 뭐 포도 이런 걸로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 딸이든 아들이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저 왜 이렇게 지금 떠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계해생이죠? 네, 38. 왜냐면요, 쥐띠들 아가야들 남은요. 아, 근데 지금 4월달이다. 올해 못 낳겠다. 지금 가지면.
그죠.
아, 안 되는데. 올해 낳아야 되는데.
소띠 안 돼요?
아, 소띠들도 좋긴 좋은데요.
네.
내년에는 신축년이니까, 뭐, 소띠들도 좋긴 좋은데, 달을 잘 타고 나야 돼요.
아, 그럼 이게 조금 참았다가 이렇게
달을. <laughs> 아니, 오늘 날짜가 좋다니까. 무슨 뭘 참았다가 나. 애가 어떻게 참았다가 나와.
일단 만들었다가 일단은
응. 그러니까 경자년에, 아, 2월달에 하라고 얘기해 줄걸. 그러면은 오래 날 수 있잖아. 그지? 왜냐면 아무튼 쥐띠들은 조금 잘 살기는 해요.
네.
근데 소띠들도 잘 사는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잘 살아요.
음.
왜냐면 재물복이 많이 있거든요. 달만 잘 타고 나면.
네.
어쨌든 계해생들 38달, 아니 38달이란다.
여덟 달, 여덟 달.
8살. <coughs> 38살, 부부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가야 없는 분들, 행복하시고요. 오늘 밤 즐거운 행복한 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신해생을 보겠습니다. 신해생 이분들 좀 신가무리가 좀 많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4월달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꿈자리 몽이 사납고, 그리고 이사운 없는데 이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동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사 잘못했다가는, 이동수 잘못 움직였다가는 그야말로 제가 말한 동티에 걸려갖고 귀신 혼바닥 씌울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웃을 일이 아닌데 웃음 나옵니다. 자, 신해생.
그러니까 전혀 웃을 일이 아니신데.
네, 딱 쉬운 데는, 딱 쉬운 맞나? 네, 맞습니다. 신해생. 다른 건 좋은데 이동수가 없는데 움직이거나 방향을 잘못 타서 간다거나, 자, 아파트로 잘못 이사 가시는 분 조금 탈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방향 잘 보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침대 머릿맛이나 요런 거 잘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이 신해생들은 이게 신의 직성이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신해생들 직성이 강하고 신가무리가 좀 많이 <laughs> 있기 때문에
왜 웃으세요?
<laughs> 나 우리 작가님 눈 보니까 너무 웃겨갖고. <laughs> 그래서 예, 그러니까 네, 우리 작가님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 보입니다.
제 눈이요?
그러니까 저기 우리 신해생들은요, 올해 운세적으로는 괜찮고 돈 벌 운도 많이 있거든요.
네.
원래 돼지띠들, 쥐띠, 그 다음에 잔나비들 요렇게 돈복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좋겠다. 돈복 많습니다. 우리 저 작가님도 요런 띠들 골라서 시집 가세요.
네.
근데 신해생들 그렇기는 하는데 요분들이 또 돈이 나가면 한꺼번에 나갑니다. 재물복이. 그러니까 머리 쓰다가 나간다는 얘기죠. 근데 올해 이분들이 딱 고비가 있어요. 근데 다른 제가 지금 4월달은 아니거든요. 이 고비가.
네.
근데 딱 여기 요 봄에 신으로 조금 이 왔다 갔다 하는 이게 있어요. 봄에. 그러니까 요 신가물로 요거 있으니까 이동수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해생 4월달에.
음,
이사 갈 거 이러고만 지금 혹시 시집 안 가신 분, 누가 남자친구 소개시켜 줄 것 같으네요. 근데 이 나이에 뭐 시집 안 갈 수 있을까요? 그런데 딱 시집 2번 가신 분, 장가 안 가신 분, 장가 가실 수 있는 운이 있고요. 올해 있고요. 4월달보다도 운세 들어옵니다. 결혼하실 거 들어옵니다. 그리고 근데 딱 요이 신해생들은 일부 종사 같은 거를 잘 못하는 게 저는 보여요.
네.
그런데 뭐 운이 들어오나 봐요.
네.
누가 연결시켜주고.
네.
그러니까 혼자 사는 게 좀 많이 보여. 일부 종사가 그거거든요.
음, 네.
한 번에 안 되는 거. 그런데 또 뭐 또 시켜주면 또 잘릴래나? 어쨌든 저는 신해생들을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부 생활이 딱히 원만하게 사는 게 안 보이니까 원만하게 사는 분들 빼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또 저한테 태클 걸지 마시고. 신해생들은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재물복은 좀 있어 보여요.
어,
잘 사는 분 겁나게 잘 사는 것 같아. 예, 많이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4월달은 저는 요렇게 봅니다.
네.
신해생 50세들. 그 다음에 기해생 62세를 보겠습니다. 다 대체적으로 재물복들은 있는 것 같아요. 꿀꿀이 돼지띠들은요.
그러니까 돼지띠들이 대체적으로 재물복이 있다고 그러셨잖아요.
<laughs> 좀 죄송스럽네요. 저희 굿할 때마다 맨날 돼지 잡는데 <laughs> 복들 되게 많네요.
어제 삼겹살도 먹었는데 <laughs>
삼겹살 많이 먹었나요?
많이 많이 먹었어요.
아, 근데 탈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제 주변에 탈이 났어요.
탈났다며요, 누가. 그러니까 돼지, 고시래를 안 해서 그래요. 고시래를 하고 드셔야지 탈들을 안 나는데. 자, 기해생 62세들 환갑잔치인가? 아니죠? 62세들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근데 올해 이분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환갑이 넘으면서 내가 재물복도 받을 수 있고요. 새로운 운세도 저는 보입니다. 자, 새로운 매매운도 보입니다. 오, 괜찮네요. 62세 기해생 여러분들, 언니, 오빠들 새로운 운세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매매운 좋습니다. 혹시 새로운 내가 남자, 솔로들, 싱글분들, 싱글들, 새로운 남자친구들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괜찮습니다. 중매도 들어올 것 같고요. <laughs> 남자친구도 생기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요렇게 맨날 연애운만 봐드리니까 부부지간에 잘 사시는 분들 혹시 질투하지 마시고요. 잘 사시는 분들은 잘 사시고요. 저는 홀로 계신 분들만 얘기하는 거야. 싱글분들. 그러니까 뭐 부부지간에 뭐 이렇게 이런 분들 말고요. 그런 홀로 계신 분들 외로우실까봐 제가 봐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장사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안 되시는 분들 빼놓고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기해생 62세들 장사문 이번 달부터 열릴 것 같습니다. 코로나라고 다 안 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먹는 장사라 그래서 다 안 되지 않아요. 이번 달부터는 정상적으로 문 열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다지 많이 손재수 볼 것 같지 저는 그런 생각이 안 듭니다. 그러니까 기해생들 62세 괜찮을 것 같습니다. 4월 달에는 문 열으시고, 그리고 절에 가서 등도 다르시고요. 4월 초파일 잘 넘기시고요. 4월 달에는 좋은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해생 74세. 오, 괜찮습니다. 70대를 요분들도 4월 달에는 잘 넘기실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교통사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는 나쁜 거 좋은 거를 분류해서 얘기해 드리는데 4월 달에는 특히나 74세 정해생 남자분들, 여자분들 정말 교통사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분들은 큰 길 작은 길을 막론하고 오토바이가 됐든 자전거가 됐든 부딪히는 사고 저한테는 눈에 지금 보입니다. 4월달 각별히 골목길이나 큰 길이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4월 1일부터 30일까지 유난히 각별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식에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부부 문제도 저는 별 일 없다고 봅니다. 가게 문제도 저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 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연애는 잘 안 보입니다. 제가 연애 문제는 물어봐도 안 보입니다. 그리고 건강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사고만 보입니다. 정해생들 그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을해생 봐드릴까요?
네. 봐주세요. 86세.
86세들 어르신분들이요. 요분들 또한 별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하늘에서 80대들 분들은 축복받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하늘에서 태클을 안 거네요.
음,
작가분들 노래 한번 불러봐. 태클 걸지 마.
태클을 걸지 마요.
태클을 걸지 마. 이런 노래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하늘에서 4월달만 그러나? 4월달에는요, 이 80대 어르신들한테 절대 태클을 안 거시는 것 같아요.
네.
다른 분들 때문에 너무 바쁘신가?
그래도 이번 한 달 동안은 더 편안하게 보내시니까 좋죠.
가정을 지키라고 그러셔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전부 뭐 자축인묘 진사 오미신 유술의 이 띠들 중에서요, 80대 어르신들 분들은 힘드신 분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동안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까지 너무 고생들을 하셨다고 복을 주시는 건지 아니면 뭐 그래서 그러신 건지 하늘에서 아무튼 저는 모든 띠들 12띠들을 여보세요?
네.
12띠들을 <laughs> 12띠들이요. 80대 어르신들한테는 다 태클을 안 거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저는 4월달 돼지띠들까지요. 요렇게 운세를 받고요. 을해생 86세 언니 오빠들까지 별 탈 없이 4월달을 잘 지내시라고 저는 요렇게 봤습니다. 86세 어르신들 별 탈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4월달을 이렇게 봤고요. 5월달에도 곧 따뜻하고 좋은 소식을 가지고 저는 또 오겠습니다. 다음번에는요, 제가 좋은 소식 가지고 오겠습니다. 띠별 말고요. 제가 좋은 소식 가지고 보따리 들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하시고요. 저 홍두깨 짱이보살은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자, 좋은 꿈 꾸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어이, 깜짝아.
<laughs>